제발 달콤한 과일 그만 드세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지난주 응급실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인데 정말 어이없는 상황이었습니다. 73세 박영숙 할머니가 의식을 잃고 쓰러져서 119로 실려왔는데 혈당 수치가 무려 420을 넘었어요. 의료진도 깜짝 놀라서 뭘 그렇게 드셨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가족들이 당황하면서 하는 말이 걸작이었어요.
우리 할머니는 몸에 좋다고 단 것도 안 드시고 하루 종일 과일만 드셨는데요.
아, 바로 여기에 함정이 있었던 겁니다. 박 할머니는 평생 건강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사셨어요. 아침에 사과 2개 아삭아삭, 점심 후에 감 3개 달콤달콤, 저녁에는 바나나 2개까지 쭉쭉 드셨거든요. 과일이니까 몸에 좋다고 생각하신 거죠. 마치 과일은 마법의 만병통치약인 줄 아시고 말이에요. 하지만 이것이 할머니를 응급실로 보낸 진짜 범인이었습니다. 의료진이 계산기 두드려가며 계산해보니 할머니가 하루에 드신 과일 속 당분이 설탕 무려 20큰술에 해당했던 거예요. 이건 뭐 설탕 공장에서 일하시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혹시 여러분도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이고, 과일은 자연이 만든 건데 아무리 많이 먹어도 괜찮지 않나? 라면은 몸에 나쁘고 햄버거도 나쁘지만 과일은 착하잖아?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 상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겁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우리가 어머니, 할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그 철석 같은 믿음, 과일은 무조건 좋다는 그 믿음이 사실은 우리의 건강 수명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안녕하세요. 30년간 어르신들 건강만 파고들어온 영양학 괴짜 박사 이현수입니다. 제가 왜 괴짜냐고요? 다른 의사들은 약 처방하는데 저는 과일 처방을 하거든요. 어떤 과일은 드시고 어떤 과일은 멀리하라고 말이에요. 지금까지 5만 명이 넘는 어르신들의 식단을 들여다보면서 과일 때문에 건강을 해친 사례를 정말 수도 없이 봐왔어요. 그때마다 속이 상했죠. 좋은 마음으로 건강 챙기려다가 오히려 독이 되는 걸 보면서 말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좀 충격적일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남은 인생 20년을 좌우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정보예요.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인 68세 김철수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이 당뇨 진단을 받고 나서 약 먹기가 싫다고 하시면서 과일로 건강을 되찾겠다고 선언하셨어요. 참 기특한 마음이었죠. 그래서 매일 아침 사과 주스 한 잔으로 시작해서 점심 후 단감 2개, 저녁에 바나나 1개씩 정말 성실하게 드셨어요. 마치 과일 먹는 모범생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3개월 후 검사 결과는 정말 충격이었어요.
당화혈색소가 6.8에서 8.5로 급상승했고 체중도 5kg이나 늘었거든요. 선생님, 저 정말 성실하게 과일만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김 어르신이 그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그제야 깨달으셨죠. 과일도 결국 당분 덩어리라는 걸 말이에요. 그때 김 어르신 표정이 정말 허탈하셨어요. 마치 배신당한 기분이랄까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께 세 가지 핵심 비밀을 털어놓겠습니다. 첫째, 60세가 넘으면 절대 가까이에서는 안 되는 달콤한 유혹의 과일 5가지를 콕 찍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 과일들은 겉으로는 천사 같지만 속으로는 악마 같은 녀석들이거든요. 둘째, 혈당은 안정시키면서 활력은 쑥쑥 올려주는 기적의 과일 6가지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이 친구들은 정말 착한 과일이에요. 셋째, 과일을 진짜 약처럼 활용하는 우리 어르신들만의 특별한 비법과 혈당 잡는 마법의 차 레시피까지 대방출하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공개할 과일 해독차 레시피는 정말 대박이에요. 당뇨 전단계 어르신들도 안심하고 과일을 즐길 수 있게 해드릴 거거든요. 이건 제가 30년간 머리 쥐어뜯으며 연구해서 만든 특급 비법이니까요. 지금 당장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도중에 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가 바로 이 20분에 달려있거든요. 이제 정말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폭로해드릴게요. 바나나 한 개에 들어있는 당분이 설탕 4큰술과 똑같다는 거 아세요? 감 한 개는 설탕 6큰술, 대추 10개는 설탕 무려 8큰술이에요. 포도 한 송이는 설탕 10큰술, 말린 감 한 개는 설탕 12큰술에 해당해요. 이 숫자들 보시니까 어떠세요? 좀 어이가 없죠? 그동안 우리가 설탕 대신 과일 먹는다고 착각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래도 자연당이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하고 묻는 분들 계실 텐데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 몸은 그렇게 똑똑하지 않아요. 자연당이든 인공당이든 당분은 그냥 당분일 뿐이거든요. 우리 몸이 당분을 보고 아, 이건 자연산이네, 이건 공장산이네 하고 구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더욱 중요한 건 60세가 넘어가면서 우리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거예요. 마치 오래된 자동차처럼 여기저기 성능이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60세 이후 우리 몸의 변화를 한번 살펴볼까요? 첫째, 인슐린 감수성이 30%나 뚝 떨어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는 당분을 먹어도 혈당이 금방 내려갔는데 이제는 높은 상태로 오래오래 머물러 있다는 뜻이에요. 마치 게으른 직장인처럼 일처리가 느려진 거죠. 둘째, 근육량이 연간 1%씩 줄어들어요. 근육은 당분을 태워서 에너지로 쓰는 공장인데 그 공장이 점점 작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분을 처리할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셋째, 간 기능이 예전만 못해져요. 간은 과당을 처리하는 중요한 기관인데 나이가 들수록 일처리 속도가 느려져서 지방간 위험이 커진답니다. 이런 변화 때문에 젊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드셨던 과일이 60세 이후에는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10만 명을 무려 20년간 쫓아다니면서 연구한 결과가 있어요. 60세 이상에서 고당분 과일을 많이 먹을수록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쭉쭉 올라간다는 거였어요. 이건 정말 무시무시한 연구 결과죠. 이제 60세 이상이 정말 조심해야 할 위험한 과일 5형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친구들은 겉으로는 예쁘고 달콤하지만 속으로는 우리 건강을 노리는 늑대 같은 존재들이에요. 첫 번째 악역은 바로 감입니다. 특히 단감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혈당 지수가 70 이상인 완전 고당분 과일이거든요. 감 2개만 드셔도 밥 한 공기 먹은 것과 똑같은 혈당 폭탄이 터져요. 실제로 65세 김순자 할머니는 매일 감 3개씩 후식으로 드시다가 단 3개월 만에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셨어요. 할머니가 그때 하신 말씀이 걸작이었어요. 감이 이렇게 나쁜 줄 몰랐네. 그냥 달콤하고 맛있어서 자꾸 손이 갔는데. 감의 탄닌 성분은 위에 좋다고 하지만 당분이 너무 많아서 득보다 실이 더 클 수 있어요. 두 번째 주의해야 할 인물은 대추예요. 한방에서는 보약이라고 하지만 현대인한테는 당분 폭탄이 될 수 있어요. 말린 대추 10개에 들어있는 당분이 콜라 한 캔보다 많다니까요. 게다가 끈적끈적한 식감 때문에 치아에 달라붙어서 충치까지 유발하기 쉬워요. 대추 드시고 나서 이 안 닦으시면 정말 위험해요. 세 번째 요주의 인물은 완전히 익은 바나나예요. 바나나는 참 재미있는 과일이에요. 파란색일 때는 그나마 괜찮은데 노랗게 익을수록 당분이 미친 듯이 올라가거든요. 녹색 바나나의 당분이 12g이라면 완전히 익은 노란 바나나는 25g까지 뛰어올라요. 거의 2배 차이죠. 바나나 2개 드시면 설탕물 한 컵 마신 것과 똑같은 충격이에요. 또 바나나에는 칼륨이 많아서 신장이 약한 어르신들한테는 더욱 위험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달콤한 유혹은 포도예요. 포도 한 송이의 당분이 무려 40g이나 들어있어요. 이게 설탕 10큰술에 해당하는 양이거든요. 포도는 참 무서운 게 한 알 두 알 먹다 보면 어느새 한 송이를 다 비워버리게 돼요. 마치 팝콘 먹듯이 말이에요. 그때 혈당이 로켓처럼 치솟는 거죠. 특히 포도 속 과당은 간에서 바로 지방으로 바뀌어서 뱃살의 주범이 되기도 해요. 다섯 번째 달콤한 함정은 파인애플이에요. 남국의 달콤함이라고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파인애플 한 조각에도 설탕 3큰술 분량의 당분이 숨어 있어요. 브로멜라인이라는 소화 효소가 있어서 소화에 좋다고 하지만 당분으로 인한 피해가 그 효과를 상쇄하고도 남아요. 이런 과일들이 왜 이렇게 위험한지 좀 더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 과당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심각해요.
첫째, 간을 혹사시켜요. 과당을 너무 많이 드시면 간이 과로사 직전까지 가게 돼요. 처리 못한 과당은 지방으로 바뀌어서 간에 쌓이는데 이게 바로 비알코올성 지방간이에요. 술 한 방울 안 드셔도 지방간이 생기는 거죠. 둘째, 식욕 조절을 완전히 망가뜨려요. 과당은 우리가 배부르다고 느끼게 하는 렙틴 호르몬을 방해해요. 그래서 아무리 먹어도 계속 먹고 싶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마치 중독처럼 말이에요. 셋째, 인슐린 저항성을 키워서 당뇨병 고속도로를 만들어요. 과당을 계속 섭취하면 우리 세포들이 인슐린 말을 안 듣기 시작해요. 마치 말 안 듣는 개구쟁이처럼 말이에요. 그러면 혈당 조절이 안 되면서 당뇨병으로 가는 거죠. 넷째, 통풍이라는 극심한 고통을 선사해요. 과당이 몸에서 처리될 때 요산이라는 찌꺼기가 생기는데 이게 관절에 쌓여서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을 일으켜요. 통풍 걸린 분들 말로는 진짜 죽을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섯째, 나쁜 콜레스테롤을 잔뜩 만들어서 혈관을 막아버려요. 과당을 많이 먹으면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급증해서 심장병이나 뇌졸중 위험이 커져요. 정말 무서운 일이죠. 과일 주스는 어떨까요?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비밀을 하나 더 폭로해드릴게요. 마트에서 파는 100% 과일 주스, 이거 완전 사기예요. 오렌지 주스 한 잔 250ml에는 오렌지 3개에서 4개 분량의 당분이 압축되어 있는데 정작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식이섬유는 거의 다 없애버렸어요. 마치 과일에서 좋은 건 다 빼고 나쁜 것만 모아놓은 액체 설탕 같은 거죠. 실제 실험 결과가 정말 놀라워요. 오렌지 한 개를 그냥 먹으면 30분 후에 혈당이 30 정도 올라가는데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마시면 15분 만에 혈당이 80이나 뛰어 올라가요. 이건 정말 위험한 혈당 스파이크라는 현상이에요. 87세 강명자 할머니는 이가 약해서 과일 씹기가 힘들다고 매일 과일 주스만 드셨는데 당뇨 전단계 판정받고 나서야 주스의 진실을 아시고 깜짝 놀라셨어요. 이제 희망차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차례예요. 어둠 속에서도 빛은 있는 법이니까요. 올바른 과일 선택으로 건강을 되찾은 우리 어르신들의 감동 스토리와 함께 과학적으로 검증된 착한 과일 6총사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착한 과일은 베리류예요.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이 친구들은 정말 착해요. 혈당 지수가 25에서 40으로 안전한 수준이거든요. 베리류에 가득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인슐린을 더 잘 작동하게 도와줘요. 하루에 반 컵 정도, 그러니까 50g에서 60g 정도면 충분해요. 냉동 베리도 영양가가 똑같으니까 경제적으로 부담 없이 드세요. 두 번째 착한 친구는 사과예요.
특히 껍질째 드시는 게 포인트예요. 사과의 펙틴이라는 성분이 혈당이 갑자기 뛰는 걸 막아주거든요. 사과 한 개의 혈당 지수는 36으로 정말 착해요. 껍질에 있는 케르세틴이 몸속 염증도 잡아줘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사과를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혈당 지수가 40 이상으로 올라가니까 절대 주스로 드시면 안 돼요. 세 번째 믿음직한 동료는 자몽이에요. 특히 신맛이 강한 품종이 좋아요. 자몽의 나린제닌 성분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주고 자몽 반 개의 혈당 지수는 고작 25밖에 안 돼요. 다이어트에도 정말 좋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 드시는 분들은 자몽이 약 효과를 방해할 수 있으니까 꼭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세요. 네 번째 숨은 보석은 아보카도예요. 이 친구는 정말 특별해요. 당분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대신 몸에 좋은 기름인 단일불포화 지방산이 가득해서 심장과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하루 반 개면 포만감도 느끼고 영양도 충분해요. 혈당 걱정 전혀 없이 드실 수 있는 유일한 과일이에요. 다섯 번째 착한 과일은 키위예요. 달콤한 맛이 나지만 혈당은 천천히 올려주는 정말 착한 친구예요. 키위 속 식이섬유가 당분 흡수를 늦춰주고 비타민C는 오렌지보다 2배나 많아요. 하루에 1개에서 2개 정도가 딱 좋아요. 여섯 번째 깜짝 멤버는 방울토마토예요. 엄밀히 말하면 채소지만 달콤해서 과일처럼 드시는 분들이 많아서 넣었어요. 방울토마토는 라이코펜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당분은 거의 없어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실제 성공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69세 최순희 할머니는 예전에 감, 바나나만 골라서 드셨는데 당화혈색소가 7.2%였어요. 제 조언에 따라 베리류, 사과, 자몽 위주로 바꾸신 후에 단 3개월 만에 6.1%로 뚝 떨어졌어요. 할머니가 그때 너무 기뻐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생생해요. 이제 과일 먹는 게 무섭지 않고 오히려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이제 정말 핵심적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과일을 진짜 약처럼 활용하는 우리만의 특별한 방법이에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언제 드시느냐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거든요. 최고의 과일 timetable을 만들어 드릴게요. 오전 10시에서 11시는 우리 몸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이에요. 이때 드시면 당분을 에너지로 바로바로 쓸 수 있어요. 오후 3시에서 4시는 점심 후 혈당이 안정된 후라 소량 드시기 좋은 시간이에요. 하지만 저녁 7시 이후는 절대 금지구역이에요. 밤에 드신 당분은 고스란히 살로 직행하거든요. 이제 30년 연구의 결정체인 혈당 안정 마법의 차 레시피를 대공개할게요. 첫 번째는 계피 크롬차예요.
계피 스틱 1개를 뜨거운 물 200ml에 우려서 과일 드시기 30분 전에 마시면 혈당 상승을 30%나 막아줘요. 계피의 크롬 성분이 인슐린을 더 잘 작동하게 도와주거든요. 두 번째는 녹차 레몬 콤비예요. 녹차 1티백에 레몬즙 4분의 1개 짜서 넣으면 카테킨과 비타민C가 만나서 항산화 효과가 폭발해요. 과일 드신 후에 마시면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줘요. 세 번째는 생강 페퍼민트 차예요. 생강 슬라이스 3조각과 페퍼민트 잎 5개를 우려내면 소화도 도와주고 혈당도 안정시켜줘요. 특히 달콤한 과일 드신 후에 딱이에요. 과일과 함께 드시면 더 좋은 동반자들도 있어요. 견과류 5개에서 6개를 함께 드시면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혈당 급상승을 막아줘요. 그릭 요거트 한 큰술과 함께 드시면 프로바이오틱스로 장까지 건강해져요. 치아씨드 한 작은술 뿌려서 드시면 오메가3와 식이섬유로 배도 더 부르고 영양도 더 좋아져요. 마지막으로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 황금 법칙 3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과일은 주인공이 아니라 조연이에요. 밥, 국, 반찬 다 차려놓고 마지막에 살짝 곁들이는 거예요. 과일로 배 채우시면 절대 안 돼요. 둘째, 하루 과일은 손바닥 크기까지만이에요. 대략 150g에서 200g 정도요. 셋째, 과일 드신 후에는 꼭 30분 이상 움직이세요. 산책도 좋고 설거지도 좋아요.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핵심 포인트를 정리하면 감, 대추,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 같은 달콤한 유혹의 과일들은 60세 이후에는 정말 조심해야 할 위험한 친구들이고 베리류, 사과, 자몽, 아보카도, 키위, 방울토마토는 혈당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는 착한 과일들이에요. 그리고 타이밍과 마법의 해독차로 과일을 약처럼 활용하는 게 우리 시니어들의 건강 비결이라는 거죠. 그럼 오늘부터 실천하실 수 있는 간단한 미션 3가지를 드릴게요. 첫째, 저녁 7시 이후에는 과일 금지령 내리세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둘째, 위험한 고당분 과일 대신 착한 베리류나 사과로 갈아타세요. 셋째, 과일 드시기 전후에 제가 알려드린 해독차 한 잔씩 마셔보세요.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여러분 몸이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 혹시 지금까지 잘못 알고 계셨다고 해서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저도 예전에는 몰랐거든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라도 똑똑하게 바꿔나가는 거예요. 나이 들수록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건강 차이를 만든다고 하잖아요. 오늘이 바로 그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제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오늘부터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다짐의 한마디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여러분의 건강 의지가 더욱 단단해질 거거든요.
혹시 주변에 과일 많이 드시는 어르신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은 나눌수록 배가 되는 거니까요. 특별 이벤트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구독자 2,000명 달성하면 시니어 맞춤 7일 완벽 식단표를 무료로 대방출하겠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뭘 먹어야 할지 고민 없이 따라만 하시면 되는 그런 식단표요. 정말 기대하셔도 좋아요. 다음 영상 예고도 살짝 해드릴게요. 60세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채소 5가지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에이, 채소는 다 몸에 좋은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셨다면 정말 큰 오산이에요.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정말 충격적인 내용들이 가득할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드리는 말씀으로 마무리할게요. 건강한 노후는 거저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현명한 선택의 결과물이죠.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도 그런 현명한 선택 중 하나예요. 앞으로도 계속 똑똑한 선택하시길 바라고 저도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과일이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똑똑하게 선택해서 적당히 드시라는 거죠. 우리가 젊을 때와는 다른 몸이니까 그에 맞는 지혜로운 관리가 필요한 거예요. 오늘 영상 정말 유익하셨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의 건강 한마디로 마무리할게요. 오늘의 선택이 10년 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과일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현명하게 선택하신 과일이 10년 후 여러분의 건강한 모습을 만들어갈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